고,
근데 숙련도가 조금 많이 낮아.
나도. 어, 딱혀 있는데. 어, 여기, 여기.
어, 여기!
오!
공폰 다 걸었거든? 공폰 개잘 넣었거든, 나?
아, 제가 또 매그공 대신 맞았습니다, 여러분.
나이스.
아.
보자.
어, 저기가 삼 인팀이다.
삼 인팀 쪽이랑 싸워서 이기는 게
어, 숙련도는 처참해. 엠마 컷.
응?
오지컷.
응, 로지 쪽도 어느 정도 다 봐줘갖고 뭐. 슬로우.
아니, 이걸 뒤로 안 간다고? 뒤로 가는 거 예측하고 궁 쐈는데. 구속 십이?
어?
아, 삼 늑대는 못 참지. 들이박아! 물어!
어, 나, 씨, 아! 잘랐어, 잘랐어.
아, 잘랐어.
으아! 나 생각해보니까 포션이 한 개밖에 없었어. <laughs> 싸우면서, 싸우면서 느낌. 내 포션이 한 개밖에 없다는 거.
아, 뜨거워. 다 불태워버릴 거야. <laughs>
교통사고!
딜 주작 해줬다. 에이.
먹을 거 많다. 안녕, 현우.
아, 나 긁혔어.
와, 나 세다.
뭐야, 둘 다 녹은 거 아니지?
나만 녹았어.
어? 와씨, 스킬.
와! 무스의 칼날.
나 먹을 게 없는데? 음. 뭐야? 니들끼리 싸워, 새끼들아. 아.
들어가 살려봐. 지금 살려봐. 지금 살려봐. 지금 살려봐.
형 살았어? 살았네?
나 아직, 어, 나 아직 살아있어.
형 쪽 가볼게.
아, 근데 나 걸렸거든?
아.
너희 정비해.
앉아있, 어, 정비하고.
어.
아, 박쥐가들 뭔데?
음, 세 명이야. 얘네가 세 명이야. 어, 얘네가 셋이야.
치사하게.
도망쳐야 돼. 오케이.
에잉.
이런.
먹을 게 없다.
<laughs>
가자.
아, 처치됐지?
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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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
가자, 가자, 가자.
어, 가자, 가자.
지금이다.
지금밖에 기회 없어. 미리 다 세 개 눌러, 눌러. 세 개 눌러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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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지금밖에 없다. 진짜 지금뿐이다. 한 명 녹여! 두 명 녹여! 강이 조금 천천히. 오케이. 강이 죽으면은 딜러 부족해.
마무리.
샤샷.
끝났어. 와.
<laughs>
승리.
<laughs> 씨.
아, 우승 무조건 하지. 우승 못할 리가 있나.
바늘명에 떨궈져, 형, 바닥에.
어디, 어디, 어디? 어. 음.
어?
어?
어? 응.
나 못 이기는데? 참나, 이걸.
큐! 어, 위클!
음, 위클, 위클 건드렸어. 살려둘 때, 살, 바로 살려둘.
이러면 세원이 살리.
어, 어. <laughs>
개웃기네.
여기도 쏴보고. 여기도 활.
나 이쪽으로 바로 갈게.
어.
어, 여유 부려? 이씨, 곤방 너무 시작해, 이거. 여유를 부려? 여유를 부려?
늑대. <laughs>
해봤어야 되는데.
마무리.
안 돼! 죽지 마!
금기사.
죽었네. <laughs> 아, 정말. 아, 열두 시네. 자야겠다.
아, 딱 이기고 끝나네.
새로운 조합으로 깔끔하게 짧은 시간 이 승 했으면 됐지.
음, 좋아요.